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후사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폐하여졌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은 칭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이 사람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밝힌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칭의가 할례로 인한 것도 아니다. 칭의가 행위로 인한 것도 아니다. 칭의가 할례로 인한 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은 칭의가 율법으로 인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사도 바울께서 다시 한번 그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어요. 최초로 하나님께 주신 언약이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첫 번째 약속이에요. 그리고 이 약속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함에 따라서 이 약속이 점점 점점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성취가 되어갑니다. 십이 장 칠 절을 보시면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땅은 약속의 땅이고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보시면 지시한 땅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칠 절, 십이 장 칠 절을 보시면 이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삼 장을 보시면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땅에 대한 약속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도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아브라함의 후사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후손은 혈통으로 아브라함을 이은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이 아브라함의 후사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은 믿음의 후사가 아브라함의 참된 후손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할례자이든 무할례자이든 할례 받았다고 자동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은 유대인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유대인이요. 곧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제가 바로 유대인, 이스라엘, New Israel, 새 이스라엘이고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을 이어받을 당사자는 바로 우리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약속을 주셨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이런 언약을 받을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언약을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아브라함에 성취하시는 것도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 율법, 그 언약을 성취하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을 나타내는 그 성경 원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후포스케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후포스케시스. 이 단어는 이러이러한 조건을 지키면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했을 때 조건적인 언약을 나타낼 때 후포스케시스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것과는 대조가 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에판겔리아라는 뜻의 언약이 있어요. 이것은 무조건적인 은혜예요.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와 같은 언약을 주겠다 혹은 언약을 성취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나의 선함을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내가 너에게 이 언약을 줄 것이며 그리고 이 언약을 성취하겠다 라는 일방적인 한 당사자의 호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언약, 그것이 에판겔리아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후포스케시스가 아니라 에판겔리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것은 아브라함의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성화시키시고 우리를 영화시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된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 땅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것은 분명히 땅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가나안 땅의 후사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이라고 말하지 않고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한 언약이라고 말하면서 가나안 땅을 세상으로 확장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는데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약속하신 것이라고 사도 바울께서 그 의미를 영적으로 확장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언약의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는 아브라함의 후손, 진정한 의미의 아브라함의 후손은 누굽니까? 지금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나 아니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진정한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혈통으로 유대인이든 유대인이 아니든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은 사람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늘의 무별과 같이 셀 수 없는 아브라함의 후손은 바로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를 믿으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진정한 목적과 의도는 그런 공간적인 가나안 땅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곧 전 세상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 진정한 의미를 사도 바울께서는 이 세상의 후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후손이 온 세상을 상속하고 다스리고 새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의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없이 하지 못하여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께서 쓰신 최초의 서신서예요. 갈라디아서의 별명이 Little Romans입니다. 로마서의 축약본이 바로 갈라디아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그 말씀하고 있는 그 논지와 그런 논리적인 흐름은 로마서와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에서 가리키고 있는 것이 오늘 로마서의 말씀과 여러모로 중첩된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율법이 없었습니다. 율법은 아브라함 이후로 사백삼십 년 뒤에 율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주어지신 언약은 율법을 지킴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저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사도 바울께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당연히 질문하게 되죠. 율법은 그러면 도대체 어떤 기능을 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여기서 간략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율법은 경청하십시오. 너는 무엇 무엇을 하라 라고 명령해요. 너는 무엇 무엇을 하라. 은혜는 나는 무엇 무엇을 하리라 라고 약속해요. 이게 율법과 은혜의 차이예요. 율법은 너는 무엇 무엇을 해라.
은혜는 나는 무엇 무엇을 하리라 라고 약속해요. 우리가 믿는 신앙은 율법의 종교가 아니라 은혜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내가 이와 같은 행위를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행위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 못 박은 행위예요. 그러므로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권면, good advice를 주고 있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good news입니다. Good advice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어드바이스를 해요. 복음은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복음은 good news입니다. 우리가 이러이러한 행위를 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행위를 했다고 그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행위가 가장 절정에 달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입니다. 그 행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율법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이 복을 주겠다. 나의 약속을 믿으라. 이게 우리의 믿는 바예요. 그리고 제가 그 행위와 믿음의 관계에 대해서는 그 이미 로마서 이 장 오 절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는 뜻은 우리의 행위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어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 은혜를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그 자녀된 신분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은혜로 구원을 얻고 은혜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성도 여러분, 내 의지로 얼마나 우리가 깨끗하게 살 수 있습니까? 내 의지로 안 돼요. 우리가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살려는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을 요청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궁극적인 주체는 성령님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율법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율법을 지켜갑니다. 우리는 율법을 두려워함으로 율법을 지키는 율법주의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율법을 사랑해요. 그리스도의 법을 사랑해요. 그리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그 법을 성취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고 은혜로 거룩해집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예요. 참된 은혜는 값싼 은혜가 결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행위로 입증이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저주합니다. 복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이 율법에 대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믿으세요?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죄를 규정해요. 무엇이 죄인지 율법이 말해줘요. 그리고 그렇게 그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셨는데 오 장 십삼 절에서도 이 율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그리고 오 장 이십 절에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칠 장에 가서 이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사도 바울께서 가장 선명하고 가장 긴 지면을 할애해서 율법의 기능과 율법의 한계와 율법의 선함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해요. 예수께서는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그럼 율법의 기능이 무엇이며 율법의 선함이 무엇이고 율법의 한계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fully 설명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 칠 장의 말씀입니다. 거기에 가서 제가 이 율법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보다 선명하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구원의 방식이 아닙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약시대에 구원을 얻었던 것도 아니고 신약시대에는 더더욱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성화의 방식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율법이 아무런 가치도 없다는 뜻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의 기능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는 율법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율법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유치원 선생 같은 몽학 선생이에요. 율법은 우리가 저주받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율법 우리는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율법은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해요. 믿음으로 향하게 해요. 은혜로 향하게 해요. 이것이 율법의 기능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 장 십칠 절, 십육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것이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후사요, 그리고 믿는 자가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축복을 유업으로 이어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후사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대하여 일차적인 책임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세상을 우리에게 후사로 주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가 이 세상을 이어받은 사람이라는 뜻은 우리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에게 나그네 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지난주에 설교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양서류와 같은 사람이에요. 양서류는 땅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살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본향은 어디입니까? 천국에 있어요. 우리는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어디에 살아요? 세상 속에서 살아요. 세상 가운데 있지만 하늘에 속해서 사는 우리 말하면 영적인 양서류와 같은 존재예요. 이제 성도 여러분, 이제 문을 열고 나가시면 세상 가운데로 우리는 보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세상 것 추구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시는 영적인 양서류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세상의 책임은 이 세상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변화되는 것이고, 교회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먼저 변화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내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이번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 또 은혜를 그 전파하고 은혜 가운데 더욱더 거룩하고 흠이 없이 살아가는 한 주간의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